아, 나는 유별나게 힘든 게 아니고 내가 유별나게 불안한 게 아닌데도 그거를 견디고 참고 하는 의지와 인내력이 부족했구나. 이런 내가 원하는 학교에 갈 자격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좀 정신이 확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첫 페이지를 엄청 틀려서 사 등급이 나왔던 시험이었거든요. 어머니께 처음에 숨기다가 이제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서로 이제 울면서 괜찮다, 뭐 부모지 않냐 그런 말씀도 받았던 기억이 있고요.
그냥 하루 종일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밤만 되면 눈물이 나고 우울하고 뭔가 얼굴로 웃고 있는데 계속 속에는 뭐가 맺힌 것처럼 답답하고 그런 심정이 반복됐었던 것 같아요.
정시를 하면서 힘든 날들이 많았는데 하루하루에 만족할 수는 없더라도 일 년 전체가 후회가 최대한 적도록, 그리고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을 정도로 열심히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
집중이 많이 안 됐던 것 같아요. 어, 이 남은 시간에 뭘 한다고 해서 성적이 크게 바뀔까 싶어서 의욕도 많이 떨어지고, 뭐 실무를 풀거나 하면 문제 하나 틀린 것 때문에 엄청 불안해졌다가 또 하나 맞은 것 때문에 기분이 엄청 좋아졌다가 하루에도 몇 번씩 감정이 왔다 갔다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수능 전날이 딱 되니까 오히려 좀 아무 생각 안 들고 편안한 마음으로 컨디션 관리하려고 일찍 잠 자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수능 직전에 그냥 빨리 수능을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준비한 것도 많았고 막판이 되니 부담감이 많이 들기도 해서 잘 보든 못 보든 그냥 빨리 수능을 보고 내 열심히 노력한 걸 다 쏟아내고 그 다음 생활을 즐기고 싶은 마음이 가장 컸습니다. 수능 전날에 제가 그동안 공부했던 걸 원래 다 복습을 하려고 했는데 하려던 거에 한 절반 정도밖에 하지 못해서 잠을 자는 게 차라리 낫겠다 해서 한 밤 아홉 시부터 누워서 혼자 생각을 하고 내일 수능이 끝나면은 진짜 앞으로 생활 어떻게 될까 이런 거에 대해서도 혼자 고민을 해봤고 내일 아침에 빨리 일어나서 뭐 할지 이런 거 계획을 최종적으로 세워봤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단 한 번의 시험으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대학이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시험을 잘 치를 수 있을지, 그리고 혹시나 실수를 하거나 마킹을 밀려 쓰거나 안 좋은 일이 발생하진 않을지 걱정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차피 그날 운으로 모든 게 결정이 될 텐데 내가 지금 공부를 하는 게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 운이 좋은 사람은 어떻게든 잘 되고 운이 나쁜 사람은 어떻게든 결과가 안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고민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수능 전날에는 좀 심경이 복잡했는데 한편으로는 내일이면 정해진 이런 루틴으로 생활하다가 이 루틴이 끝이 난다 라고 생각해서 기뻤고, 그리고 지금까지 공부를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약간 결과에 대한 기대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약간 들떴고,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뭔가 완벽하게 공부되지 않았다, 그런 불안감이 있었기 때문에 시험 결과에 대한 불안감도 같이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재수학원에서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뭔가 수능이라는 게 크게 다가와지면서 오히려 다가온다는 게 비현실적으로 느껴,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는 제가 부족한 부분들을 잘 알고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수능 직전에 더 크게 보이면서 불안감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어, 수능 바로 전날에는 짐을 치워야 되고 해서 시간이 좀 부족했었는데, 그래도 수학을 제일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수학 모의고사를 하나 풀어서 약간 저의 징크스 같은 거를 가져가고 싶었어요. 저의 징크스는 시험 전날에 수학 모의고사를 잘 보면은 그 다음날도 잘 본다였는데, 그래서 전날에 모의고사를 보고 다 맞아가지고 그래서 수능 날에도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많이 의욕이 많이 떨어지고 해서 그냥 재수학원, 저희는 독학재수학원이었기 때문에 조퇴를 하고 많이 집에 갔던 것 같습니다. 집에 가서도 공부하지 않고 그냥 뭐 핸드폰 하거나 그런 식으로 시간을 막 보냈던 것 같은데 불안함을 회피하려고 많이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가 한 수능 이 주 정도 남았을 때 유튜브를 보는데 거기 댓글에 괴로워도 참고 할 수 있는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의 차이다 라는 글을 봤었어요. 그걸 보자마자 머리를 이렇게 맞은 것처럼, 아, 나는 유별나게 힘든 게 아니고 내가 유별나게 불안한 게 아닌데도 그거를 견디고 참고 하는 의지와 인내력이 부족했구나. 이런 내가 원하는 학교에 갈 자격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좀 정신이 확 들었던 것 같습니다.
생명과학을 원래 그 육모 때까지 하나밖에 안 틀렸었는데 그때 이제 첫 페이지를 엄청 틀려서 사 등급이 나왔던 시험이었거든요. 어머니께 처음에 숨기다가 이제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말씀을 드리고 서로 이제 울면서 괜찮다, 뭐 부모오지 않냐 그런 말씀도 받았던 기억이 있고요. 뭐 친구들이랑 선생님들은 이제 항상 구망수잘이라는 말이 있죠. 그거를 이제 많이 말씀하시면서 웃으면서 잘할 거다 이런 식으로 넘겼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칠월에 슬럼프가 정말 크게 찾아왔었는데요. 신체적으로는 위가 안 좋은 게 너무 심해져서 거의 밥을 제대로 못 먹을 정도였고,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그냥 하루 종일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밤만 되면 눈물이 나고 우울하고 뭔가 얼굴로 눕고 있는데 계속 속에는 뭐가 맺힌 것처럼 답답하고 그런 심정이 반복됐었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기숙학원에 들어갔을 때 원래 그렇게 친하지 않았던 고등학교 선배분이 연락을 주셨는데요. 자기도 작년에 재수를 했는데 되게 힘들었다. 힘든 일이 되겠지만 그래도 목표를 꼭 이뤘으면 좋겠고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응원의 말을 되게 장문으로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멘트에 되게 감동을 받고 많은 사람들이 응원해주고 있구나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힘든 순간은 많았지만 포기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포기를 떠올리면은 이십 대를 포기한 채로 시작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애초에 포기할 거면 시작하지도 않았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일종의 마인드셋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마인드셋 덕분에 수능 때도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고, 지금도 힘들 때가 있으면은 그때의 마인드를 떠올리면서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열심히 되는 날이랑 안 되는 날이 좀 주기적으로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한 일, 이 주 동안은 진짜 아침부터 밤까지 안 쉬어도 될 만큼 공부가 잘 됐었는데, 어떤 날은 아침에도 자고 밤에도 자고 오후에 겨우 조금 공부를 할 정도로 기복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오히려 탄력적으로 이용해서 잘 될 때는 더 몰아붙이고 안 될 때는 오히려 좀 더 쉬어주면서 산책도 하고 운동도 하면서 그게 오히려 장기적으로 가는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뭐 똑똑하고 성적을 잘 받고 그런 걸 넘어서 진짜 내가 이렇게 어떤 한 목표를 위해서 모든 걸 소진할 수 있는가, 그리고 또 막 몸이 아프거나 조금 집중이 안 될 때도 그걸 이겨내고 계속 할 수 있는가, 그것 역시 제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한 자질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물론 성적을 잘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넘어서 어, 이렇게 내 의지로 무언가를 해내본 경험이 있다는 게 평생 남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학교에 가서도 잘 살아남고 또 잘 적응해 나갈 수 있으려면 이런 순간들도 잘 버텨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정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수능 때까지 크게 두 가지 마음가짐을 굳게 먹었는데요. 첫 번째는 수능을 다 맞을 각오로 공부하자였습니다. 수능을 다 맞을 각오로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한 생명과학에서의 가계도라든지 뭐 미적분의 이십팔 번 이런 문제들과 일부 유형들을 걸러서 공부를 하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요즘 수능의 기조상 제가 느꼈기에는 이제 항상 새로운 포인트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가 출제된다고 저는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제 문제들을 거르고 공부하다 보면 결국 수능 때 잘 보지 못할 거다라는 생각에 공부할 거면 모든 문제를 거르지 않고 다 맞겠다는 생각으로 공부하자라는 마음가짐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모든 과목을 절대평가라고 생각하자였습니다. 저희 때 수능도 그렇고 올해 수능도 그렇고 항상 N수생 분들이 많이 유입된다 이런 식으로 기사가 많이 나와서 수험생 입장으로서는 겁이 많이 났는데요. 어차피 내가 백 점을 맞으면 나는 응시자가 몇 명이든 간에 일 등급이지 않나 이런 생각으로 공부를 해서 심리적 불안감을 많이 떨쳐냈던 것 같습니다.
처음 수능 공부를 시작할 때 꼭 지켜야 되는 약속 몇 가지를 생각을 해뒀었는데, 수능이 다가올 때까지 그 정해진 기숙학원 일정에 따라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공부하기, 그리고 휴식을 취할 때도 제가 정한 선 내에서만 취하기, 이런 규칙들을 지켰던 것 같아요. 정시 파이터로서의 과정이 험난하지만 그래도 이 과정에서도 배울 게 있고 최대한 즐겁게 생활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안 돼도 뭔가 일부러 좀 더 밝은 척하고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고삼이 끝나갈 무렵부터 제 실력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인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재수를 할 때는 저의 약점들을 많이 강점으로 바꿔야겠다고 마음가짐을 하고 재수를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정시를 하면서 힘든 날들이 많았는데 하루하루에 만족할 수는 없더라도 일 년 전체가 후회가 최대한 적도록, 그리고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을 정도로 열심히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
수능 직전에는 실전 모의고사를 풀어보면서 아, 내가 뭐 국어에서 지문을 읽다가 갑자기 안 읽힐 때 어떻게 대처를 할 건지, 아니면 뭐 수학에서 갑자기 뭐 평소에 잘 풀던 번호대에서 갑자기 막혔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할 건지, 이런 준비, 이런 실전을 위한 준비를 철저하게 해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어, 수능 이제 직전에 학원에서 봤던 실전 모의고사 시월 모의고사가 생각보다 점수가 잘 안 나왔어요. 근데도 끝났을 때 막 불안하다거나 한 마음보다 그냥 수능을 이렇게 봤어도 받아들였을 것 같다라는 마음이 좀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열심히 해왔던 것 때문에 이제는 어떤 결과가 와도 받아들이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있어서 그런 감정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혹여라도 점수가 잘 안 나오더라도 그냥 이제 인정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마지막 막바지에도 막 일 등급, 올 일 등급 받아야지 이렇게 너무 높은 목표를 잡아버리면 그게 오히려 더 불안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겸허히 받아들이겠다는 생각으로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나 자신의 실력에 어떤 확신을 갖자라는 점이 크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사설 모의고사를 국어를 풀면서 칠십 점이 나왔었거든요. 시월 달에. 그때 이제 제가 국어에 되게 자신이 있는 편이었는데 처음으로 칠십 점대라는 점수를 받아가지고 혼자 충격에 빠졌는데, 그때 저는 가지고 있던 생각이, 아, 이거는 내가 잘못된 게 아니라 시험지가 이상한 거다. 그 평가원 기출을 바탕으로 공부를 했는데 못 볼 리가 없다 라는 생각으로 내 실력에 확신을 갖고 그냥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것 같아요. 특히 수학이나 과탐 뭐 이런 모의고사들은 난이도가 워낙 어렵다 보니까 학생들이 많이 좌절감에 빠지는데요. 저도 그러했던 경험이 있고, 실제로 수능에서는 그런 어려운 난이도로만 문제가 나오는 것이 아니고 평가하고자 하는 것이 명확하기 때문에 그냥 내 실력에 확신을 갖고 꾸준히 공부를 한다면 수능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단순히 대학을 가기 위해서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끈기 있게 하나의 시험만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과정이 인생에 나중에 살아가면서도 큰 도움이 된다고 많이들 말씀하시잖아요. 저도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수능을 치러가기 전에 나 자신에 대해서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모의고사를 쳐보면서 항상 모의고사 전날에 제가 공부를 좀 열심히 하면 그 다음날 모의고사가 망하더라고요. 모의고사 전날이 됐을 때 최대한 마음을 비우고 놀아야지만 그 다음 모의고사 때 집중력을 발휘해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수능 전날에도 정말 책 한 권도 안 펼치고 그냥 짐 정리하고 그냥 스위팅 스위팅 하면서 <laughs> 행복하게 놀았던 기억만 납니다. 그래도 이때까지 제가 준비해왔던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자신감으로 전날도 편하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벌써 수능이 오십 일 정도로 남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숫자로는 짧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실제로 공부를 해보면 되게 긴 시간입니다. 저도 오십 일 동안 한 등급 이상의 성적을 올렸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국어에서 계속해서 일 등급이 되게 불안정하게 나오고 거의 이 등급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파이널 계획을 좀 잘 세워서 실전에서 잘 풀어내는 것을 조금 더 목표로 해서 국어를 일 등급으로 올리는데 성공했던 것 같아요. 오십 일 동안 충분히 집중한다면 그동안의 성과들을 오십 일로 집약해서 또 수능 때 그거를 하루로 모아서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는 좀 일종의 자기암시 같은 걸 했던 것 같아요. 어, 나는 수능 날 잘 볼 것이다, 잘 볼 수 있다 계속해서 믿었고, 그게 진짜 수능 전날 되니까 진짜 잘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근거 없는 자신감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수능 날 평소보다 조금 더 잘 봤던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준비를 하면서 저의 재수할 때 그 수험생 때 생활을 다시 돌아봤는데, 사실 공부나 성적뿐만 아니라 그냥 그 외에도 뭐 친구 관계라든지 인간관계라든지 저희를 힘들게 하는 것들이 되게 많았을 거예요. 일 년 동안 준비하면서. 그렇게 멘탈적으로 좀 흔들리고 집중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있었음에도 지금까지 꾸준히 해왔다는 것 자체가 너무 대단하다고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화이팅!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수능날 여러분들에게 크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냥 지금까지 평소 공부한 대로 시험이 나올 거고 그대로 시험을 다 잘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너무 긴장하지 말고 끝까지 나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게 공부한다면 다 좋은 결과가 있을 거고 좋은 마음으로 집에 가서 부모님과 좋은 식사할 수 있을 겁니다. 네, 마지막까지 힘내시기 바랍니다.
수능이 다가올수록 여러분들이 모두 근거 있는 또는 없는 자신감을 꼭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근거가 있는 자신감이라면 당연히 지금까지 해온 노력을 바탕으로 쌓아놓은 자신감일 거고, 혹시나 그런 거에 대해서 불안을 느끼더라도 수능 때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마인드를 좀 가지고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수능까지 모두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능까지의 노력이 비단 수능에만 도움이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후의 삶에도 많은 도움이 되니까 조금 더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시고 끝까지 달려가셔서 좋은 수능 결과를 맞이하시고 또 행복한 대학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